어때요? 이렇게 임장하면 이렇게 근육 한번 보여주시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군요, 임장하면.
네.
아, 어우, 어우, 더 훌륭하네요.
저도 찍어주세요. 저도 이제 미래에 <laughs> 더 이상한데 느낌이.
<laughs> 칭찬인가?
기분 기분이 좀 젊은 사람이 많나요?
<laughs> 신축이 많이 들어와서 그런 걸까요?
대학가? 대학가 많아서.
대학이 많아서 중앙 중앙대랑 숭실
대학가이기 때문에. 아, 숭실대랑 중앙대 근처네요.
아, 또 그런 데 가면 맛, 맛집이 많습니다. 제가 아까 들었는데 그 전통시장은 특히 잘 안 없어진대요. 이게 왜냐하면 살고 있는 상인들의 생계가 걸려있는 문제고 이제 이주를 하게 되면 그 본래 있던 생활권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건데 확실히 그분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몇십 년을 일하고 살았는데 딴 데로 옮겨라는 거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어서 전통시장 교회 같은 중소 쪽은 그 재개발 재건축 잘 안 된다고. 안 어때요?
어,
저 똑똑해졌나요?
엄청 제대로 잘 들으셨네요.
그쵸?
요약 겁나 잘하셨어.
저 이제 좀 넣었으면 <laughs> 어, 오늘 점점 고수네요.
고수네요, 고수.
<laughs> 이름이 고수인 줄 알겠어요, 그냥.
다음에 한번.
장소백, 뭐 장소백이 이거 뭐 그런 거예요?
장돌배기?
장소백이
장소백이 이런 말 있지 않아요?
장돌배기 있어요.
그쵸?
거기는 뭐예요?
뭐죠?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laughs> 설명해 주세요.
이제 서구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이 거의 다 이루어지는 곳이라서
네, 이런 식으로 펜스를 쳐놓고서 이제 철거가 진행 중인 곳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실 이런 재개발 이거 볼 때는 잘 보셔야 됩니다. 차가 멈추는 곳도 있거든요.
밀어놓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단계가 진행되다가도 갑자기 미뤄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엄청 지연되기도 하고 취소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토지만 믿고 재개발만 믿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고맙다고.
결국에 사실은 사업성이 나와야 그런 사업들이 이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네,
Let's go.
이거 보러 갑니다.
오, 그거는 보통 이제 저희가 분양가 같은 경우에 이제 비싸다 안 비싸다 이런 거를 보려면 네. 사실은 그 분양되는 시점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때 이제 나, 주위의 대장단지 시세는 어떤지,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해서 이 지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있는데 이제 거기가 지금 얼마인가를 보고서 많이 들어가요. 여기. 그리고 그 전 청약에서 이제 뭐 분양 성적이 어땠는지, 음, 예를 들어서 여기보다 조금 더 서울하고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이제 광명, 저희 준서울급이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기도 지금 팔사가 정말 십이억, 십삼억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네.
여기
음. 근데 이제 또 그것도 따져봐야 돼요. <laughs> 여기가 상도라는 이름을 달고는 있지만 <laughs> 네, 맞아요.
네. 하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 오르막 있고 막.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입지 분석을 하면서 그 가치를 판별을 해 나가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아하.
<laughs> 어허. 점점 더 재밌어요. 보이는 게 많아지면 더 재밌어요. <laughs> 네, 그죠, 그죠.
진짜요? 아, 그럼 뭐 끝났어요?
맞아요.
하나 보고 끝나고 막.
네. 엄청나죠.
이건 아무 때나 먹어. 이거 봐도
<laughs>
이건 다 세대씩 되게 많아요.
그 아파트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편이 출입구죠.
이쪽이구나. 네.
어두워서 안 보여요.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다.
이제 어디에서 분야가 다르죠?
음.
되게 크구나.
이거
있는 거죠? 보통 책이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오면 주변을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주변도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거 일어날 확률이 되게 재개발로 저쪽에 지금 되어 있어요. 네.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단계를 잘 보셔야 되고, 네, 아직은 철거 전이기도 하니까. 음. 그래서 이런 재
어, 여기가 일 등 상권인데 사실 여기가 일 등 상권인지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는 일 등 상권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 백화점이나 막 이런 좀 이제 그런 애들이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건물 생각보다 좀 더 낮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좀 비교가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상도동의 일 등 상권. 저 앞에 그래도 깔끔한 상가가 있긴 하네요.
여기가 일 등입니다.
<laughs> 우리 마음대로.
마음대로 듣기. 여기 일 등이네.
일 등이네.
<laughs>
제일 상급지. <laughs>